나이가 들수록 신경 써야 하는 관절 건강. 오늘은 많은 분들이 초기에 잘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관절염의 증상과 관절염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관절염이란 관절 부위의 염증으로 인해 통증, 부종, 관절 변형 등이 발생하는 질환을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이 질환은 노인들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으며 비만, 유전적 요인, 과도한 운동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절염 초기 증상은 관절 부위의 통증. 가장 대표적인 증상으로 해당 부위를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느껴집니다. 부종. 관절 부위가 부어오르면서 만지면 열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관절 움직임 제한. 심한 경우 관절을 움직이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관절 변형. 연골이 마모되거나 손상되어 관절의 형태가 변형될 수 있습니다. 피로감. 쉽게 피로해지고 체력이 저하됩니다. 식욕 부진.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을 예방하고 싶다면 평상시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건강한 식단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염에는 어떤 음식들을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관절염에 좋은 음식은? 첫째, 생선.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관절 염증을 줄이고 연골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이 효과적입니다. 둘째, 꽈리고추. 꽈리고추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비타민 K, 베타카로틴 성분이 다른 고추에 비해 풍부하고 각종 비타민, 아미노락산, 루틴 등 성분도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다른 고추에 비해 두 배가량 더 많이 들어있으며 항산화 물질로 항염 효과가 뛰어나 관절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K는 뼈 단백질인 오스테오칼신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연골을 보호하는 기능을 해 잘 챙겨 드시면 염증 예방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셋째, 체리. 체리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관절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멜라토닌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 관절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항산화 물질인 설포라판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관절 염증을 억제하고 연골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칼슘 함량도 높아 관절 건강에 유익합니다. 마지막은 녹차. 녹차에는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관절 염증을 줄이고 연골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폴리페놀 성분 역시 연골을 보호하고 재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염에 안 좋은 음식과 생활 습관은 먼저 고열량, 고지방 식품은 체내 염증을 유발하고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 계란 등을 적절히 섭취해주세요. 그리고 과도한 음주와 흡연은 관절 염증을 악화시키고 연골 손상을 촉진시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피해주셔야 하고 잘못된 자세와 습관도 조심해주세요. 또 무리한 운동이나 활동 역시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적절한 강도와 빈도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관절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